It's you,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นี่ถ้านั้นงามบิ๊กบิ๊ก
ช่วงนี้ลูกค้าเยอะๆ ลูกค้าเยอะๆ บ่มี โอ้ บ่มี บ่มีทำไม 어, ไม่มีตังค์ <laughs> ไม่มีตังค์ 어, 요새 손님이 없대요.
เออ บ่มี เออ
어, 툭툭이 기사님들입니다. 제가 지금 툭툭이 찍으니까 우리나라랑 어디 나라랑 뭐 경기해가지고 삼 대 일로 한국이 이겼다는 얘기를 저한테 해줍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롯데리아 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목소리 톤을 한번 낮춰보라고 해서 목소리 톤을 낮춰봤는데 이 바깥에서 이야기하다 보면 다시 하이 옥타브가 됩니다. 나름 노력하면서 목소리 톤을 서서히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찍기 정말 힘들어요. 아니, 삼 년 반, 사 년 전에 제가 했던 이야기, 라오스와 태국을 비교해서 그 ไม่เป็นไร บ่เป็นหยัง 괜찮아요 그 얘기 했었던 거. 아이고, 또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았어요. 뭐 라오스에 다른 유튜버가 한 거 그대로 뭐 재탕한 거 아니냐고. 어, 저는 재탕은 안 합니다. 그리고 제가 라오스 요정님하고 피바삼콘 그 두 분 유튜브 영상 외에는 제가 거의 보지를 않아요. 그리고 또 저보다 먼저 시작한 분들 영상은 제가 처음에 좀 본 적이 있지만요. 그 이후엔 본 적이 없고요. 저보다 나중에 시작해서 더 구독자님들이 많이 늘어간 그 능력 있는 유튜버님들이 또 계세요. 그분들 영상도 제가 안 봐요. 왜냐하면 제가 그걸 자주 보다 보면 제가 그분들 영상을 보면 제 영상 노출하는 게 그분들한테로 가고 유튜버들끼리 그 영상 노출 그 수가 올라가면서 일반 시청자들한테 도달이 안 돼요. 그래서 거의 제 본 계정은 다른 유튜버님들 구독도 안 누른 상태고 잘 보질 않아요. 근데 뭐 같은 영상을 같은 지역에서 이야기하다 보면 서로 중복될 수도 있겠죠. 그거를 갖다가 제 영상 밑에다가 특정 유튜버 이름을 적으면서 한번 보시라고. 그래서 제가 그런 글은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어렵게 영상을 찍는데 그냥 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지나가시면 되지. 그 뭐 태클을 거시고 꼬투리를 잡으시고, 사실 매일 영상 찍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럴 때 그냥 응원해 주시면 되잖아요. 뭐 법적으로 문제되는 것도 없잖아요.
뭐 그분이 제 이야기를 따라 했던 거를 그분은 그 사람이 먼저 한 얘기를 제가 나중에 따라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유튜버라고 해서요, 모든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들이 연락을 한다고 해서 다 만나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할 수가 없어요. 자기 생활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뭐 특별한 비즈니스도 없고 투어로 오신 것도 아니고 저한테 뭔가 뭐 용역을 의뢰하신 것도 아닌데 뭐 왔을 때 연락했을 때 좀 못 만났다는 이유로 뭐 바쁜 척을 하는지 바빠서 그런 건지, 아주 이분은 아주 바쁜 사람이니까 연락하지 말으라는 식으로 또 댓글 다시는, 아이 그런 분들, 아니 정말 아무 연락도 없이 와가지고 옛날에 코로나 때 삼만 원 후원 한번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 그 고마움에 연락도 없이 오신 분 제가 두 번이나 쫓아갔었고, 묵은 김치를 갖고 왔어요. 김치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걸 냉장고도 없는 방을 얻으셨더라고요. 돈을 아끼시느냐고. 뭐 여행할 때 여행 경비 아끼는 거 좋다고 해도 남한테 폐는 안 끼쳐야 되잖아요. 본인이 싼 비용에 방을 얻은 관계로 본인의 돈은 절약이 됐지만, 저는 대신 그 김치 박스를 들고 제가 아는 선배님한테 가서 냉장고, 우리 집 냉장고도 여유가 많지가 않아요. 여기는 콘도들이 냉장고 큰 게 없어요. 왜냐하면 돈 천 불 정도 되는 렌탈비 주는 콘도 아니고는 다 방이 냉장고가 스탠다드한 거란 말이에요. 그게 아쉽게 선배님한테 부탁해서 그 김치를 보관해서 했다가 한 일주일 만에 갖다 달래서 가져다 주는데 그분이 그 조그만 아이스박스에 녹아갖고 왔었나 봐요, 그 김치를. 그러니까 보관하는 선배님은 그 아이스박스 채 냉동실에 안 들어가니까 그 박스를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 김치를 그래도 녹지 않게 잘 포장해서 갖다가 주니까 갖다 주는 자리에서 이거 왜 박스 안 갖고 왔냐고, 아 이거 쓰레기통 어디냐고, 다 갖다 버리겠다고. 아 그래서 내가 너무 너무너무 화가 나서 왜 그렇게 노염 타시는 행동을 하냐, 저한테 무슨 이거 돈 주고 용역비 주고 맡긴 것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해서 참 좋게 보내드렸는데, 그분도 오늘 댓글을 달아가지고 바쁜 사람 같으니까 이 사람 연락하지 말고 다른 지인을 통해서 라오스를 가세요. 아니 제가 저한테 투어라고 좀 영상을 달아놨더니 올려놨더니 그런 식의 댓글을 달아버리니, 아 정말 이 유튜브 하면서 아, 속상한 것도 많아요. 다들 그래요. 다른 구독자님들은 그런 사람들 그러려니 하고 그냥 무시해버리라고 하는데, 아, 물론 무시해요. 그래서 그런 글이 올라오면은 악의성이 보이면 제가 삭제를 바로 하지만, 아, 왜 인생을 그러고 사신답니까?
그러지 마세요. 여유 있게 사세요. 남 하는 일에 고춧가루 뿌리려고 하지 마시고, 뭐 나쁜 사람이 사기치면 사기치는 거는 고춧가루 뿌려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좀 맹간하면 좀 지나가시면서 사세요. 죄송합니다. 이제 본론 시작합니다. 라오스에 살면서 라오스를 좋다고 얘기를 해요. 라오스를 살면서 라오스가 안 좋다, 열악하다, 뭐 전기가 잘 끊긴다, 호텔도 정전이 된다, 엘리베이터 작동이 안 돼서 지금 걸어 올라가고 있다, 뭐 먹는 음식이 불편하다, 뭐 마트에 가면 한국처럼 물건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라오스의 교민도 계시고 라오스의 국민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이 나라 라오스도 내년에 사백육십만 관광객을 예치하기 위해서 라오스 정부에서 지금 정책을 세웠어요. 거기에 중국인도 있고 태국인도 있고 한국인도 있어요. 그런 목표를 세웠고 이 나라에서 이 나라 비자를, 취업 비자를 가지고 이 나라에서 세금을 내면서 이 나라로 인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저 같은 한국인들은 그래도 말 한마디 하면 라오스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발췌를 할 때 때에 따라서는 라오스의 어떤 어려운 점, 한국 분들이 오셔서 고생하실 수 있는 점들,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라오스에서 비엔티엔 살다가 갑자기 교통사고가 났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라오스 현지인이 무조건 다 잘못했는데 경찰을 불렀을 때는 양쪽 다 벌금을 내야 되고, 보험이 들어져 있는 한국인이 결국에 경찰서 가도 과실이 없어도 라오스 사람들 거 물어주고 그렇게 끝나버린다라는 뭐 이런 이야기 정도는 제가 그전 영상에도 한 적이 있고요. 뭐 사실 그런 일들이 있어요. 뭐 이런 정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라오스의 어두운 구석을 파서 이야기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라오스를 나름 미화하고 라오스에 오시면 한국에서 보도만큼은 수월하게 사실 수 있고 돈이 덜 들어가는 건 맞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태국도 여행 가보시고 캄보디아, 베트남, 필리핀, 뭐 싱가포르, 중국, 호주 다 여행 다녀보신 분들이 라오스 오셨다 가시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정말 돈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저렴하군요. 뭐 한식당 식사는 한국이랑 똑같아요. 왜? 세금 내는 양념이 들어와서 요리를 하다 보니까. 또 한국인 인건비는 라오스 사람들 인건비로 책정해서 돈 수익을 받아올 수가 없으니까 한국인 인건비 하니까 그런 거는 한국과 비슷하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투어하면서 밤비행에 가서 뭐 옵션을 즐긴다든지 여기서 뭐 관광 버스를 타고 간다든지 또 현지 식당을 간다든지 현지의 놀이시설을 이용한다든지 현지의 노래방을 간다든지 이곳에 비엔티엔이나 반비앙의 가라오케를 간다든지 하면 한국보다는요, 노래방 주점 가라오케로만 얘기를 하면 한국은요, 예를 들어서 원 없이 놀고 할 거 다 하려고 하면 일 인당 돈 백만 원 들어가고요. 변두리 가가지고 노래방 같은 데 가서도 한 삼사십만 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그거보다 돈이 안 들어가요. 훨씬. 무엇을 하더라도. 그리고 라오스에 오시면 일단은 난방비가 안 들어가니까 생활비가 절약이 되고요. 한국처럼 겨울옷이 필요가 없으니까 의상비 지출이 굉장히 적어요. 여기 와서 사시는 우리 교민분들 물어보면은요, 긴 바지 두 개에 반바지 세 개에 티셔츠 네 개면 일 년 나고도 남아요. 모자 세 개면. 뭐 가을 의상, 겨울 의상, 뭐 두꺼운 패딩, 얇은 패딩, 뭐 파카 잠바, 뭐 면 두꺼, 두꺼운 스웨터, 뭐 겨울 신발 이런 게 없으니까 생활비가 절약이 돼서 많은 분들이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 그 강 건너 태국과 비교했을 때 태국에서 들어가는 비용보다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것들, 거주할 수 있는 것들. 또 태국에 가시는 분들은 처음에 들어갈 때 삼 개월 거주기한을 줘요. 무비자 삼 개월. 근데 두 번, 세 번, 구 개월 이상 있으면 그 다음부터 비자 받아오라 그러고 이 스탬프 거주 연장을 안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라오스는 너무나 마음이 좋아서 비자가 없어도 이십구 일 만에 요 강 건너 태국 농카이 일 년에 열 번, 열두 번 갔다 와도 군소리 없이 도장 찍어준단 말이에요. 비자가 없이도 비자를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편안한 곳. 놀러 오셨을 때 캄보디아나 베트남이나 필리핀이나 태국보다 돈이 훨씬 적게 들어간다는 거. 라오스 깁이 요즘 하락을 해가지고요. 옛날에 비해서 지금 세 배를 줍니다. 돈을. 달러를 환전하면. 그런 장점이 있을 때 제가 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시고, 아, 그거 어떻게 하면 저, 어, Mr. rang, 라오스 여행 전문 유튜버, 또 국제결혼도 좀 아는 분들 오면 이렇게 연결해서 사람도 만나게 해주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좀 태클을 걸고 저 영상을 좀 못 찍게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그 음지에 있는 마귀 세력 같은 사람들, 그냥 제 영상 보면 그냥 지나가세요. 아우, 구독 좋아요도 안 바라고요. 그냥 봐주지 않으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 싫은 영상은 관심 없으면 딱 찍어가지고 제 유튜브 목록의 리스트에 아예 올라오지도 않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렇습니다. 제 뭐 마음에 있는 얘기 하소연도 하고 답답한 얘기도 하고 그러려고 저 유튜브 하는 거고요. 현지를 매일매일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거리의 풍경도 매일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그런 의미, 그런 흥미, 그렇게 유튜버를 하는 거죠. 제가 뭐 상업성을 띠고 구독자 많이 늘리고 시청자 많이 늘려서 저 한 달에요, 저기 유튜버 수익 육십오 불밖에 안 들어와요. 그런데 제가 매일 영상 찍는 거 돈 벌려고 하겠습니까? 제가 존재하는 제 존재감, 제 자존감, 그리고 많은 분들은 아니더라도 제 정말 진짜 저를 좋아하는 분들이 라오스에 대해서 알아가시고 또 칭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게 그게 재밌어서 하는 거고, 때에 따라서는 속 좁은 밴댕이 속 같은 이야기도 풀어놓고 제 하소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저는 라오스 생활을 즐기고 이겨내고 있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가끔 보시고 들어왔다가 오해하시는 분들 위해서 잠깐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예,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아니네요. 아침에 영상을 보시니까 활기차게 시작하시고, 어, 출근은 보람이고 퇴근은, 음, 출근은 의욕이고 퇴근은 보람입니다. 되는 하루 되시옵소서. 좋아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